안녕하세요, 꿀잼 랭킹입니다. 여러분은 악마의 존재를 믿으시나요? 십육 세기의 판화가 한스 부르크 마이어가 칠죄종과 악마의 관련을 최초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칠죄종은 많은 분들이 아는 칠 대 죄악을 의미하는데요. 칠 대 죄악과 연관된 악마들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오늘은 칠 대 죄악과 관련된 칠 대 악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악마, 루시퍼. 루시퍼는 빛을 가져온 자라는 말의 라틴어로 본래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도록 허락받은 가장 신뢰받는 천사장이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은총을 한몸에 받으며 모든 천사를 통솔하던 루시퍼의 마음에 악이 침투하기 시작했고, 자신이 위대하다고 생각하면서 어느새 하느님을 대신하여 자신이 옥좌에 앉을 생각을 품었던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하느님의 분노를 사서 그는 하늘에서 추방당하게 되었는데 그의 죄명은 바로 교만. 루시퍼는 악의 최초 원인이며 동시에 모든 죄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에게 절망을 주고 나라를 전쟁으로 몰아가기도 한다고 전해집니다. 지옥의 왕으로도 유명하죠. 두 번째 악마, 바알제붑. 바알제붑의 본래 이름은 바알제불이었는데 훗날 사람들이 솔로몬 왕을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히브리어로 파리의 왕을 뜻하는 바알제붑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고대 사람들은 파리라는 생물이 악령 그 자체거나 혹은 사람에게 악령을 옮기는 역할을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사람들은 파리를 멀리했고 이 불길한 파리들을 부하로 거느리는 이가 바로 바알제붑이라고 믿었습니다. 바알제붑은 지옥 내에서도 높은 계급에 속한 악마였는데 앞서 설명했던 지옥의 왕 루시퍼의 부관으로 칠 대 죄악 중 식탐을 나타내기 때문에 폭식을 유도하는 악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악마, 마몬. 황금 만능주의를 뜻하는 영단어의 어원인 마몬은 이름에 걸맞게 칠 대 죄악 중 탐욕을 나타냅니다. 마몬은 늘 땅만 보고 다녔다고 하는데 이는 워낙 탐욕스러워서 뭔가 떨어진 게 없나 보기 위해서가 그 이유라고 전해집니다. 마몬이 점차 세력을 키우게 된 시기는 바로 중세시대인데 그 이전 시대에서는 부를 축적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주목받지 못했으나 중세에 이르러 부르주아층이 출현해 금전욕이라는 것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일곱 악마 중 세상의 종말을 의미하는 아마게돈에 반대하는 유일한 신인데 그 이유는 천상계를 침략하는 것보다 자신의 궁전에 있는 재물을 지켜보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악마, 벨페고르. 페올산의 주신을 의미하는 벨페고르는 칠 대 죄악 중 나태를 나타냅니다. 벨페고르는 일반적으로 변기에 앉아있고 염소나 사냥의 뿔을 단 조그만 노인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벨페고르는 게으름의 상징으로 유흥거리가 될 만한 것들을 발견한 뒤 그것을 즐기는 악마라고 전해지는데요. 가끔 아름다운 모습의 여자로 변신해 남자들을 꼬시고 자신이 하기 귀찮은 일들을 시킨다고 전해집니다.
다섯 번째 악마, 아스모데우스. 이름에 광포라는 뜻이 있는 아스모데우스는 칠 대 죄악 중 색욕을 나타냅니다. 아스모데우스는 사악하면서도 교활하고 의롭지 못한 자로서 사람의 분노와 욕망을 이용한다고 전해지는데요. 잔악함, 폭행, 죽음 등을 관장하는 마족 디에와를 이끌고 부정한 마법사들을 이용해 세상의 혼란을 만든다고 합니다. 아스모데우스는 특히 육체의 욕망, 특히 성적인 측면에서는 지저분한 면모를 보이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여섯 번째 악마, 레비아탄. 딱딱한 비늘에 덮인 거대한 뱀 또는 악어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다고 알려진 레비아탄은 칠 대 죄악 중 질투를 나타냅니다. 바다 생물들의 왕으로 군림해온 레비아탄은 지옥의 왕 루시퍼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본래는 인간의 모습을 한 바다의 군주였다고 합니다. 자신을 창조한 루시퍼를 엄청나게 사랑했고 다른 악마들은 전부 자신에게 잡아먹힐 것이라고 생각한 레비아탄이지만 사실상 일곱 악마 중 최약체로 꼽힙니다. 일곱 번째 악마, 베헤모스. 히브리어로 짐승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베헤모스는 칠 대 죄악 중 분노를 나타냅니다. 레비아탄이 바다의 마수라면 베헤모스는 육지의 마수입니다. 정확한 형태가 전해지지는 않지만 엄청나게 거대한 몸집을 가지고 있을 것임에는 틀림없다고 합니다. 한번 날뛰기 시작하면 막을 수 없으며 사람들이 분노를 저지르도록 만드는 악마로 유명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칠 대 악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